안녕하세요. 무지개달팽이입니다. 오늘은 색수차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빛은 세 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빨강, 파랑, 초록. 빛은 색을 섞으면 섞을수록 더 환해집니다. 자, 세 가지 색이 다 섞였을 때는 화이트가 되고요. 이 원리로 글자에 색수차를 이용한 무늬를 넣으려고 할 경우는 자, 여기 빨간색 글자가 있고 파란색 글자가 있고 초록색 글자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파란색 글자에 스크린으로 블렌딩을 하고요. 자, 파란색으로 옮겨 주었더니 분홍색으로, 자, 여기 빨강과 파랑이 섞였을 때 분홍색. 자, 그리고 여기 초록색 스크린으로 설정해주고 초록색을 옮겨 주었더니 노란색, 그리고 다시 파랑색을 옮겨 주었더니 화이트. 자, 그리고 이걸 엇갈려서 놓게 되면 자, 이렇게 예쁜 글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사진에 적용을 해보면요. 사진을 두 장 더 복사하고요. 자, 첫 번째 사진 위에 새 레이어를 만들고, 자, 일단 사진의 눈을 다 끌게요. 첫 번째 사진 위에다가 새 레이어를 만들었습니다. 빨간색을 부어줍니다. 그리고 클리핑, 그리고 곱셈. 자, 첫 번째 사진에 눈을 켜주었더니 붉은 톤의 사진이 나오고요. 자, 꺼주고 두 번째 사진 클릭하고 새 레이어, 그리고 파랑색을 부어줄게요. 파란색을 부어주고 클리핑. 자, 두 번째 사진 눈을 켜주었더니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다시 파랑색에서 곱셈. 자, 눈 꺼주고 마지막 사진 새 레이어, 이번엔 초록색이어야 되죠. 자, 그리고 곱셈, 클리핑.
사진 클릭해 주니까 네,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눈 다 켜 주었는데 맨 위에 초록색으로만 나오는데요. 자, 바로 스크린을 해줘야 됩니다. 네, 다시요. 맨 위에 사진 클릭하고 선택하고 스크린. 아래색 파랑과 지금 초록이 섞였어요. 다시 두 번째 사진 클릭하고 스크린 했더니 지금 세 가지 색이 다 섞인 겁니다. 자, 그러면 또 이동해 봅시다. 자, 그러면 파란색이 움직이고요. 다음 초록색이 움직입니다. 자, 네, 이렇게 색수차를 이용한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